어, 감자, 소금, 그다음에 쪽파, 통깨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네. 네. 예.
이제 햇감자가 나오는 시기는 보통 이제 유월이나 칠월 정도 나오죠.
네, 지금이 딱이네요.
그다음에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양념으로 보시면 고추장, 네, 국간장, 진간장, 그다음에 조청, 매실청, 고운 고춧가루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예. 네. 자, 그럼 일단 햇감자를 손질해 볼게요.
네, 감자는 껍질을 어, 이렇게 미리 어, 네, 벗겨주시고요.
예. 벗겨놨고요. 이 햇감자의 크기가 너무 귀여워요.
네, 그래서 맞습니다.
지금은 또 제철이라고요.
그래서 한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 썰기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네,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예. 예. 깍둑썰기로.
네,
이 감자조림, 이 감자 반찬은 제일 만만하기도 하면서 제일 좋아하는 반찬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맞아요. 그래서
예. 이 햇감자는 포근포근한 게 굉장히 맛있잖아요.
네, 그래서 어, 감자 같은 경우에 그냥 약간 감자 조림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보통 간장으로 많이 조림을 하시는데 이거는 이제 고추장으로 조림하시면은 아주 그 닭볶음탕에 들어가는 감자 그런 조림이기 때문에 좋아요, 이게.
어, 맞아요. 예, 또 매콤하게. 예.
네,
맞아요. 항상 닭볶음탕에 그 감자가 별로 없어가지고 아쉬울 때가 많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드는 이 감자 땅콩 조림이 굉장히 또 맛있게 만들어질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렇게 해서 어, 깍둑 썰기한 이제 감자는 감자 자체 햇감자는 전분기가 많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조림을 할 때 되게 어, 농도가 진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한번 데치기 전에 이렇게 전분기를 제거해주기 위해서 찬물에 담궈 두겠습니다.
네. 네. 자, 시간 얼마 정도 담궈주면 될까요?
전분기가 쭉 깔아앉으면 한 십오 분 정도면 이렇게 하얗게 밑에 전분이 깔아앉거든요.
예. 십오 분 정도.
근데 그때 빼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십오 분 정도 둔, 자, 감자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했는데요.
네.
자, 이렇게 아래 가라앉은 거 보이시죠? 예, 이렇게.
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준비를 해뒀습니다. 자, 감자는 이렇게 저희, 저희가 준비를 했고, 이 다음 뭘 하면 될까요?
네. 어, 보통 이제 감자 크기에 따라서, 어, 어떻게 써냐에 따라서 다른데, 어, 보통 이런 크기 정도는 육십 퍼센트 정도 네, 익혀주시면 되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또 보기 좋게 이게는 생 땅콩이거든요.
오. 맞아요. 오늘 들어가는.
네, 이거는 볶은 땅콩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삶을 겁니다.
예. 어, 요것도 한번. 자, 두 개 다 그러면 한번.
네, 넣을게요.
자, 삶고 데치러 가볼까요?
네, 네, 제가 땅콩을 넣겠습니다.
익히러 가볼까요? 예.
땅콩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예, 이렇게 넣은 다음에 뚜껑을 닫고 익혀주나요?
음, 네. 네. 어, 뚜껑을 넣어주셔도 되고, 이거는 그냥 바로 익어버리기 때문에, 어, 그런 거는 이제 무방합니다.
예. 한 시간 얼마나 걸린다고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네, 충분히 익습니다.
십 분, 십오 분? 자, 우리 감자도 육십 퍼센트 정도 익힌다고 했잖아요.
네.
자, 이것도 옮겨 담아볼까요?
그냥 감자를,
네.
자, 이거, 어, 감자에는 약간의 소금물 있죠?
예. 예.
소금물에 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면 이 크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소금물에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익혀주시면 육십 퍼센트 정도 익는다고요.
네. 네, 완벽하게 익으면 조림을 하면서 모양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네, 한 약간 설익을 정도로만 예, 익혀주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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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익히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익혀주고, 땅콩을 미리 이렇게 익히고 데쳐주는 이유가 뭐예요?
네. 네.
예.
땅콩은, 어, 생땅콩이기 때문에 졸였을 때, 어, 식감이 좀 더 부드러워지라고 한번 이렇게 삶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예. 예. 오, 어, 땅콩이 굉장히, 예, 예.
네, 보들보들해졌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손으로도 해도 이렇게 벗겨질 수 있는 정도.
그러게요, 그러게요.
네.
씹을 때 굉장히 식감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한번 익혀내고 나면 그 왜 땅콩에 그 떫은 맛이 중간중간 있거든요? 그것도 사라지나요?
네네. 맞습니다. 땅콩에도 약간 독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도 이렇게, 어, 데쳐주시는 게 좋아요.
예. 예.
네, 이렇게 하고.
자, 그리고 감자는 아까 저희가 사 분, 사 분 정도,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이렇게 익혀놓고 저희가 불을 꺼놨어요.
네. 네.
자, 옮겨 담아볼까요? 오.
이렇게 보슬보슬하게 하면 모양 형태가 유지가 되죠.
그러게요.
완전히 익힐 필요가 없이.
자, 부서지지도 않고요.
네.
자, 이렇게 감자랑 땅콩을 잘 익혀봤습니다.
네.
자, 이 다음은 양념을 만들어 봐야겠죠?
네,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유리볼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네. 자.
고추장을 먼저.
음, 맨날 이 간, 간장 양념에만 먹었는데, 간장 조림으로 먹었는데 오늘은 매콤하게 고추장이 들어가요.
네. 네. 네.
고추장이 들어가요.
네. 그리고 조청.
네.
단맛을 추가해 줄 조청.
조청 들어가고요.
네, 조청 없으시면 뭐 올리고당 꿀 넣으셔도 돼요.
네.
그다음에 진간장, 그다음에 국간장 살짝.
진간장. 네. 네.
염도가 좀 다르기 때문에, 어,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네.
그다음에
오늘은 이 고운 고춧가루를 쓰신 이유는 뭐예요?
어, 왜냐면 입자 자체가, 어, 작기 때문에 굳이, 어, 큰 닭 볶음탕 같은 경우에는 같이 섞어서 쓰는 게 좋지만은 이게 조림용을 간편하게 쓸 때는, 어, 텁텁한 맛을 좀 줄여주기 위해서 고운 고춧가루를 쓰는 게 좋습니다.
예. 예. 고운 고춧가루를 고추장과 섞어서 매실청.
네, 그다음에 네, 그다음에 매실청 이렇게 하시고,
자, 이렇게 조림 양념.
네, 조림 양념장을 이렇게 미리 잘.
예.
만약에 설탕이 들어가면, 어, 한번 끓여주시는 게 좋아요.
예.
왜냐면 설탕에 입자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관을 하실 때는 어, 한번 끓여주시는 게 좋고요.
예.
저는 이렇게 조청을 넣었기 때문에 그거는 과정을 예, 예, 생략을 하겠습니다.
네. 자연스럽게 불릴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조림 양념까지 준비를 했고, 이제 그럼 한번 저희 또 맛있게 한번 졸여볼까요?
네. 네.
냄비에 좀 열을 올리나요?
예, 열을 좀 달구고요.
예.
네, 식용유,
식용유 두르고,
그다음에 아까 삶은 땅콩 네, 넣, 넣어주시고요.
예. 삶은 땅콩 넣고, 자, 주시고, 음.
살짝만 여기서 어차피 졸일 거기 때문에요.
예. 네.
많이 여기서 이, 익힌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가볍게 볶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아니, 감자도 우리가 좀 익혔는데, 아니, 감자가 이렇게 부스러질 줄 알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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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이 살아있죠.
근데 어느 정도는, 예, 모양을 유지해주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여기에 조림장을 한번 여기 넣어 주실까요?
예. 자, 근데 이제 선생님, 이제 매운 장을 이제 넣잖아요, 조림장을.
네. 네.
타지 않게 어떻게 좀 조심히 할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어, 먼저 제일 중요한 거는 약불.
약불.
센 불에서 하게 되면 어, 고추장이 타기 때문에, 쉽게 타기 때문에, 아니면은 약간의 물을 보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예. 예. 어, 중간중간에 보시고.
네.
자, 제가 혹시나 몰라서 물도 준비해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요때는 그래도 이렇게 조금 이렇게 섞어줄 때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감자가 부서지면 모양 형태가 없어지기 때문에 살짝만.
예. 네.
네.
음, 저도 이제 간장으로 항상 졸여야지 감자를 많이 먹었었는데 그때도 맛있었어요.
네.
근데 오늘은 제가 또 좋아하는 또 우리 빨간, 빨간 양념, 매콤한 양념으로.
네. 맞습니다.
근데 확실히 굵은 고춧가루보다 고운 고춧가루 하니까 예, 색깔이 잘 나고 잘 스며드는 것 같아서 더 먹음직스러워요.
이렇게. 네. 색깔이 잘 나거든요. 네. 네. 네.
셰프님, 어느 정도 졸여주면 될까요, 이제?
감자가 여기서 아까 육십 퍼센트 정도 익혔잖아요.
예?
여기서 다 완전히 익혀주시면 됩니다. 감자가 살짝, 어, 찔러봤을 때 다 쑥 이렇게 쉽게 들어갈 때까지 익혀주시면 돼요.
익을 때까지. 네. 들어갈 때까지. 예, 약불에서.
네. 물을 살짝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아, 다 익혀줘야 되기 때문에.
네. 처음부터 많이 넣으시면 물을 하고 이제 간이 안 맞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농도가 이렇게 감자하고 땅, 땅콩이 잘 버무려질 수 있게끔 졸여주시면 돼요.
네. 아. 예. 중간중간에 졸여주면서 물을 넣는다.
네, 네.
어, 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네.
항상 왜 이 땅콩이나 콩 같은 거는 콩자반으로 많이 먹었는데 이렇게 빨갛게 조림해서 먹으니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고소하고 감자의 그, 어, 단맛이 있기 때문에, 어, 매콤달콤이 아주 자, 조화롭게, 예, 좋습니다.
예? 예. 조화가 예.
자, 이렇게 거의 다 완성이 됐거든요.
예.
한번 완성 접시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옮겨볼까요?
네, 맞습니다.
밥도둑이 따로 없을 것 같아요. 예. 아주 매운 소스에, 매콤한 소스에 감자도 있죠.
음.
그리고 아주 식감이 좋은 땅콩도 있죠.
네, 그래서 이거는, 어, 냉장고에 두고두고 이렇게 먹어도 아주 맛있는 밥 반찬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게요. 한 번에 두 가지 반찬을 만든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네.
향도 너무 좋고요. 이 포근포근한 햇감자로 만들어서 더 부드러울 것 같아요.
음. 제가 일반 이게 고추장을 했지만은 좀 매운 걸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춧가루나 청양고추장 요즘에 잘 나오니까 그걸 활용하셔도 좋아요.
예. 네. 네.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쪽파를 썰어놨던 쪽파를 살짝 이렇게 하고요.
네.
통깨, 통깨도 살짝 이렇게 뿌릴게요.
이렇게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너무나 먹음직스러운 감자 땅콩 조림이 완성됐습니다.
감자 땅콩 조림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우선 감자는 깍둑 썬 뒤 찬물에 십오 분 정도 담가주세요. 끓는 물에 생땅콩을 넣어 십오 분 정도 삶아줍니다. 그런 다음 끓는 소금물에 감자를 넣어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삶아주세요. 고추장, 조청, 진간장, 국간장, 고운 고춧가루, 매실청을 섞어 조림장을 만들어줍니다. 달군 냄비에 식용유, 삶은 땅콩, 감자를 넣어 볶다가 조림장을 넣어 조린 뒤 물을 넣어 볶아주세요. 마지막으로 그릇에 감자 땅콩 조림을 담은 뒤 송송 썬 쪽파, 통깨를 뿌리면 감자 땅콩 조림이 완성됩니다.